안녕하세요. 빅사이즈 모델 혜연입니다. 여러분, 이제 슬슬 겨울 휴가 시즌을 준비해야 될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번 겨울 코디 네 가지 영상 지금 바로 보러 가보실까요?
첫 번째는 전체적으로 뽀송한 소재의 겨울 룩이에요. 상의는 부드럽고 포근한 후리스 소재의 아노락 맨투맨을 입어줬고, 팬츠는 보송한 뽀글이 반바지를 매치해서 발랄한 느낌을 주었답니다. 허리 전체 밴딩에 신축성도 좋고 앞뒷면 포켓으로 실용성까지 만점! 아우터로 레더 무스탕 베스트를 입어줬는데요. 남녀 공용으로 사이즈가 넉넉해서 두꺼운 이너도 문제없어요. 여기에 보온을 더해줄 아이템으로 코디해주면 꾸안꾸 방한룩 완성! 두 번째는 조금은 여성스러운 무드를 녹여봤는데요. 먼저 맨살에 입어도 정말 부드러운 one shoulder 니트를 착용해줬어요. 어깨에 스트랩과 밑단에 단추가 있어 자유롭게 핏을 조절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A라인 핏의 maxi한 롱스커트를 입어줬는데요. 은은한 ribbed 조직감으로 슬림해 보이면서 이제는 없으면 서운한 뒷밴딩으로 편안함까지 챙겨줬답니다. 아우터로는 비조 디테일의 양털 카라가 포인트인 항공 패딩 점퍼를 입어주었답니다. 세 번째는 빈티지하고 포근한 무드를 살린 룩이에요. 상의는 촘촘한 꽈배기 짜임으로 니트를 입어서 포인트를 주었고 여유있는 핏으로 착용감이 정말 편하네요. 여기에 빈티지함을 더해줄 캐주얼한 카고 스타일의 데님 팬츠를 매치했답니다. 아우터는 툭 걸쳐도 멋스럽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롱 기장의 야상 패딩 점퍼를 입었어요. 마지막은 겨울하면 빠질 수 없는 노르딕 패턴의 니트 집업을 입어줬는데요. two-way 지퍼와 목까지 올라오는 디자인으로 보온까지 완벽하고 프론트 포켓으로 간단한 소지품까지 수납이 가능하답니다. 여기에 밑단이 프릴로 되어 있는 이너를 입어서 너무 무거워 보이지 않게 포인트를 줬고, 앞서 보여드린 스커트와 같은 ribbed 조직의 와이드한 데님을 입어줬답니다. 뒷면에는 편안함을 더해줄 밴딩과 카펜터 디자인으로 밋밋하지 않은 포인트가 있답니다. 마무리로 따뜻한 액세서리들로 부담 없이 입기 좋은 겨울 여행룩 완성!
자, 이렇게 한파도 막을 수 없는 겨울 코디 네 가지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당당걸이 추천해드린 이 멋진 룩을 입고 여러분 여행지에서 좋은 추억을 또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룩을 봤을 때 딱 이 장소와 너무 어울린다 싶으신 여행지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고, 좋아요.